씨제이 오쇼핑 쇼호스트로 활동 중인 김민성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선배님들의 과거고요. 선배님은 저의 미래입니다. 저는 선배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 어, 후배들에게 자랑스러운 선배가 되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부터는 앞서 저희보다 먼저 한성대학교의 시작을 알렸던 졸업생분들의 축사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축사입니다. 어, 대학교 일 회 졸업생이시고요. 생활미술학과 칠십삼 학번 김우연 동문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칠십칠 학년도에 어, 일기 생활미술과를 졸업한 김우연입니다. 제가 어, 모교를 방문한 것은 어, 졸업한 지 사십이 년 만에 처음이에요. 이 시기 시작되기 전에 학교를 한 바퀴 한 이삼십 분 동안 둘러봤어요. 너무나 학교가 많이 커졌고 우선 양적으로는 너무 많이 커졌고 아름다워졌고 또 미래가 보이는 그런 학교로 발전이 되어서 일기 선배로서 한 것이 너무 없어서 부끄럽고 또 자랑스럽기도 합니다. 앞으로는, 어, 여기가 모교라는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이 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다잡고, 어, 모교가 더욱더 발전하고 또 선배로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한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겠습니다.
경영대학원 일 기이신 신홍일 동문님을 네, 단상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전 사실 그 홈커밍이라고 초대를 한다고 그래서 사실 내심 무슨 일이 있나 하고 걱정을 했는데 어, 와보니까 참 여러분들도 많은 분도 와 계시고 그 전에 뵀던 많은 반가운 분도 또 만나고 그래서 아, 오기를 참 잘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저 여기저기 할 것 없이 그냥 흩어져서 다니면서 같이 공부하던 동문 수학하던 우리 동료들이 어디에 있는지, 또 그 전에 교수님들은 어디에 계시는지, 또 학교는 어떻게 됐는지 사실 그걸 모르고 지금까지 지냈었어요.
이것이 홈커밍이라는 걸로 인해서 새삼 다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그러, 그리고 특히나 그 상상파크라든가 이런 데 도미토리라든가 이렇게 돌아보니까 이거는 외국에 어디 갖다 놔도 그러한 수준의 학교는 없지 않느냐 하는 생각에서 학교를 그동안에 그만 대문대문 생각했는데 오늘부터 제가 자랑스러운 모교라고 떠베고 다닐 생각입니다. 하여튼 이 홈커밍이라는 걸 계기로 해서 우리가 학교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줬다는 거에 대해서 총장님과 학교 당국 여러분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뭔가 우리가 동문이 뭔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어, 마지막 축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재 어, 무역학과 사 학년으로 재학 중인 총학생회장 정호재 동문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배님들. 한성대학교에서 총학생회장을 하고 있는 무역학과 일삼학번 정호재입니다. 일단은 어, 가장 먼저 영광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대학원과 대학교 이제 전체 재학을 하고 있는 학생들의 수가 거의 만 명에 육박하는데, 제가 그 만 명에 육박하는 학생들 중에서 유일하게 여러분, 그 여러 선배님들 앞에서 이렇게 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는 사실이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금방 전에 말씀드린 감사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여기 계신 여러 선배님들께서는 이제 어느 정도 다들 이제 사회에서 성공하신 선배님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들도 선배님들을 따라가서 그 발을 밟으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바쁘신 시간을 내셔가지고 저희 이제 모교 방문의 날이라고 해서 저희 학교를 이제 방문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굉장히 많이 시설이 조금 지금과 비교해가지고는 조금 낙후되어 있었을 때도 이렇게 많은 선배님들께서 어, 훌륭한 위치까지 도달을 하셨는데, 어, 지금은 훨씬 더 시설이 많이 좋아졌으니 이제 예전에 비교해가지고 더 많은 이제 훌륭한 동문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감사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교에 아주 잘 오셨습니다. 한성대학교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총장으로서의 꼭 해야 될 중에 하나가 동문님들께 학교가 어떻게 되고 있다는 현황을 자세히 설명을 드리는 것이 총장의 책무라고 여겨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동문님들을 모셨으니까 제가 학교의 현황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성대학교 고유의 교육 모델을 개발하고 이를 열심히 체계화시키고 있습니다. 첫 번째, 트랙 제도입니다. 두 가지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학생들에게 전공과 융합 전공을 자유스럽게 선택하게 해준다. 두 번째, 교수님들이 교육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노력하게 만든다. 이 두 가지 목표가 저희 트랙 제도를 만드는 겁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그 당시에 저희가 스물다섯 개 학과가 있었습니다. 그 학과 전부 없앴습니다. 그 대신에 각 학과마다 두 개 내지 세 개의 프로그램을 내놔라. 근데 조건이 있다. 하나는 학생들이 선호할 것, 두 번째는 앞으로 미래 사회에서 필요로 할 것. 오십한 개를 내놨습니다. 저희는 그것을 트랙이라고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학과의 벽을 완전히 허물어뜨렸습니다. 모든 학생들은 이과목과 구분 없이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다양한 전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 이상의 트랙을 선택하게 됐으니까 본인 선택에 따라서 융합 전공도 선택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본인의 전공 트랙을 당연히 선택하겠죠. 그 이외에도 융합 분야의 트랙, 창의융합교육원, 대학원 이런 데서 두 개 이상의 소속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트랙의 정원은 없습니다. 학생들이 원하는 트랙을 제한 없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전체 대학을 대상으로 융합 전공을 체계적으로 시킬 수 있는 교육제도를 이천십구 년도 일월부터 시행, 일 학기부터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목표는 두 개입니다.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인문, 사회, 디자인 분야, 이 분야와 첨단 기술 분야가 융합된 교육과정을 제공한다. 이 교육을 통해서 각 전공 분야에서 첨단 기술 분야에 활용 능력을 지닌 전문인을 양성한다. 한국에는 대학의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전공과 융합 전공을 자율적으로 선택하게 하고 융합교육을 실시하는 대학은 없습니다. 외국에서도 사례를 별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이것이 한성대학교만의 고유의 교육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한성대학교는 살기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그 결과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생존 수준을 넘어서서 앞으로 대학 발전을 이룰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성원은 그 결과에 안주하지 않고 지금까지 달려온 탄력을 최대한 활용해서 지속적으로 달려나갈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리 학년 인구가 줄거나 대학의 정부의 대학 평가 강도가 높아지더라도 저희는 별 걱정하지 않습니다. 높은 수준의 교육을 제공할 수 있는 대학이 될 거며 가까운 시일 내에 서울 시내 중급 규모의 대학 중에서는 최고의 최상의 대학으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어, 동문 여러분, 앞으로 저희 한성대학교 부산문은 동문님들을 제대로 모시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평안함, 즐거운 마음으로 많이 웃으시고 좋은 얘기를 나눠주시기를 부탁드리고 그렇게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한성대학교 기획처장 겸 창의융합교육원장을 맡고 있는 노광현입니다. 어, 제가 여기 서게 된 이유는 저희가 하고 있는 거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저희가 만든 게 창의융합교육원입니다. 교수님들이 어, 융합교육 필요한 거 알고 학생들 필요하긴 한데 과연 학과 내에서 트랙 안에서 스스로 융합을 하길 할 수 있을까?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융합을 할 수 있는 교수님들 다 나오세요. 학생들 다 나 모이세요. 그렇게 할 수 있는 틀을 만든 게, 터전을 만든 게 창의융합교육원이고 저희는 씨엔씨 스쿨로 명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창의융합교육원에서는 창의융합을 하기 위한 인프라와 그 다음에 많은 교육과정, 전공, 교양, 비교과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매년 홈커밍데이에서 뵐 때마다 한 단계 한 단계 발전해 있는 저희 한성대학교를 어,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한성의 미래와 역사입니다. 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